의제배당에 대한 귀속 시기를 설명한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은 잉여금의 자본 전입, 이것은 무상증자를 의미하는 거죠. 따라서 무상증자로 인한 의제배당, 이것은 당연히 주주총회에서 결의가 있어야겠죠. 그 결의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합병, 즉 A회사하고 B회사하고 합쳤어요. 그러면 이 회사가 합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절차가 합병 등기를 해야 됩니다. 이때 의제배당의 귀속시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해산하겠다는 것은 결국 법인을 해산해 갖고 청산하겠다는 거죠. 결국 해산으로 인한 의제배당은 우리 해당 법인의 잔여 재산가액 청산일, 확정일이죠. 아, 그러니까 잔여재 재산가액 확정일, 요 확정돼야지 결국 우리 주, 주주들한테 청산소득을 아, 분배하는 겁니다. 따라서 어, 잔여 재산가액 확정일이 의제배당에 대한 귀속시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본 감소, 즉 감자로 인한 의제배당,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주총회 등 결의일이 의제배당에 대한 귀속시기가 되는 겁니다.